희바 따라 따따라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오늘 각성 캐릭터 만들기 열여덟 번째 주인공은 바로바로 칼 헤론입니다. 칼 헤론을 각성 캐릭터 만들고요. 결투장 진행해볼게요. 갑시다. 근데 여러분 딱 육성 칼 헤론 멀리서 봤을 때 아일린인 줄. 되게 비슷하다 진짜. 칼 헤론 희바가 벌써 여러분 열여덟 번째 각성 캐릭터예요 이제. <laughs> 언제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 대박이네. 네, 신규 캐릭터 칼 헤론 각성 만들어 볼게요. 각성하기.
내 창은 바람과 같이.
와, 목소리도 바뀌고 여러분 일단 눈이 또 생기는데?
그만.
<laughs> 한쪽 눈 안 보였다가 또 뜬 건가요? 개안했나 개안? 머리끈처럼 저렇게 돼 있네요 여러분. 처음에 체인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일단 눈을 뜨고 더 멋있어지고, 그리고 칼이 여러분 창이 좀 달라지네. 창. 이야, 멋있습니다. 각성의 조각 사백 개, 그리고 삼십만 골드, 그리고 각성 스킬이 생깁니다. 아일린 오빠는 청청병력 개네요 이름이. 이런 개. <laughs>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 희바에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갑시다. 삼십만 골드. 각성 강화를 하시겠습니까? 중앙의 보석을 터치해주세요. 같이 불러봅시다. 각성의 힘이여, 나에게 칼헤론 각성을
내 창은 바람과 같이.
주세요. 야, 멋있다. 창 휘두르는 거 봐봐. 일단 창이 다르고 망토도 여러분 파래졌고요. 머리색도 달라지고요. 눈색도 달라지고 멋있어졌습니다. 야, 초월할 여러분 영웅이 없죠? 아쉽게도. <laughs> 근데 초상화 왜 이렇게 좀 별로냐 이거. 그렇죠? 초상화 왜 이래? 초상화는 제 사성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구운강화를 여러분 두 개 뚫어줄게요. 레아로 군강의 힘이여 나에게 무기를
내 창은 바람과 같이.
뚫어주고요. 뾰로롱. 그리고 한 번 더. 이번엔 방어구. 군강의 힘이여 나에게 방어구를 뚫어주세요.
내 창은 바람과 같이.
뾰로롱 뚫립니다. 이제 장비를 좀 끼겠습니다. 장비. 에이스에 있던 건 다 빼앗어요 여러분. <laughs> 에이스에 있던 거 빼앗습니다. 착용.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최대 생명력, 드래곤 비늘갑옷.
이렇게 되면 생명력이 오천삼백팔십, 공격력 천오백구십, 천육백 정도, 방어력이 팔백칠십일, 속공 팔십육. 오, 속공 괜찮은데요? 여러분 스킬 미리 보기 좀 보겠습니다. 스킬. 우리가 각성을 못 봤잖아요. 각성 스킬. 청천벽력 개. 와, 야, 아일린이랑 좀 비-, 비슷하다? 청천벽력 개. 와, 오늘도 고통받는 푸키. 아일린은 어떻게 쓰더라? 아일린.
너희들은 날 섬기게 될 거야.
이거죠? 청천벽력. 오, 이것보다 역시 네, 칼 헤론이 더 멋있네요.
바람과 같이
야, 괜찮은데? 이렇게 여러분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결투장. 이렇게 가볼게요. 칼 헤론,
바람과 같이
카일, 라이언, 각성 라이언, 각성 엘리시아, 각성 델론즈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장비 초월도 해야 될 텐데 이거. 가볼까요? 몇 승 할까요? 맞춰보시고 고! 전투 시작! 갑시다. 상대편 라이언, 린, 유리, 델론즈, 카일. 칼 헤론 여러분, 오! 뇌강포! 비둘기샷! <laughs> 와, 거의 여러분 린, 와, 린 봐봐 여러분. 보호막 없어졌어. 자신의 심판! 와, 라이언 죽었고요. 때려! 빗나간 나이스. 죽음의 일격. 라이언 죽이고요. 비둘기샷 쩌는데? 유혹의 불꽃. 라이언 죽고요. 때려! 철새포가 끝이다. 나이스. 야, 델론 태어나고요. 이 대 이. 어, 잠깐만. 아, 칼헤론 죽었네. 사신 강림하라. 사신의 심판 먹어라. 이기자. 그렇죠. 와, 이겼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이 여러분 칼헤론이 패시브가요, 상대편 방어력을 낮춰줍니다. 뭐야, 라이언 죽였어 그냥. <laughs> 사신 강림하라. 사신의 심판 먹어라. 그렇지. 상대편 키리엘 린. 사신 강림하라. 칼헤론 비둘기샷 보여주자. 비둘기샷. 린의 보호막을 없-, 없애주는 거야. 때려. 천공의 빛을 왜 쓰는 걸까? 뿅!
이게 진짜 여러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삼 턴. 어, 에이, 에이스 죽고요. 엘리시아 죽고, 엘리시아. 파괴임을 받으려라! 으아! 그럼 제가 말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양해 부탁드려요. 용린성아! 오, 괜찮아, 괜찮아. 때려! 철세포가. 그렇지. 와, 나 좀 강력해진 것 같아요. 나이스! 뭐야, 델론체 뭐야? 뭐, 빗나감. 뇌광포! 비둘기샷! 와, 나이스. 칼헤론 마무리를 짓습니다.
내 창은 바람과 같.
전투 시작. 상대편 에이스 카일. 에이, 에이스 체력 오케이, 죽이고요. 테오. 오케이, 테오랑 여러분 칼헤론이 만났습니다. 좋아, 누가 이길까? 테오는 일단 불사 상태고, 사신 강림하라. 사신의 심판. 오케이. 엘리시아는 막질 못해. 철세포가 끝이다. 오, 죽음의 일격. 오케이, 막아주고요. 칼헤론 보여주자. 사신의 심판. 뇌강포 좀 보여주지. 뇌강포. 오케이. 검에 바람을 막아주고. 어, 야, 태호가 이겼어. 빛을 모아. 뿅! 까마귀 샷! 역시 테오는 검은 색깔 새고, 네, 칼헤론은 하얀 색깔 새. 와, 기절. 별빛 낙하. 단결된 의지로. 야, 잠깐만, 쟤 죽여, 델론즈. 아. 받아들여라. 흐아. 테라이브룸. 축복을. 내 델론즈 여러분 침묵이에요. 어떡하냐, 이거. 음. 아. 칼헤론 각성을 만들고, 네, 결투전 데려갔는데 큰 활약이 없었지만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준 것 같아요. 와, 그 뇌강포? 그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보시면,
내 창은 바람과 같이.
예, 뇌강포. 와, 이거 좋다. 근데 이것도 좋고요. 적군 전체 방어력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가슴 스킬을 못 봤지만 <laughs> 언제는, 언제쯤 보겠죠? 칼헤론이 좀 많이 나와서 초월하면 좋겠다.
편지 살짝 읽겠습니다, 여러분. 미션 일 콜라보 영웅 초월하기. 아까 그 콜라보 영웅 말씀하시는 거죠? 길티기요? 걔네들을 좀 안 키울 것 같아요. 희바님 저 드디어 엘리시아 각성했어요. 축하드립니다. 희바, 희바님 팬이에요. 희바님 저 칼헤론 떴어요. 축하드립니다. 와, 프로필이 칼헤론. 역시 저 사성이 멋있는 것 같아. 희바님 저 초보인데요. 드디어 육성 펫 얻었어요. 영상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저 매일 재미있게 보고 있고 구독도 꾹 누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희바님 짱 팬이에요. 존경합니다. 녹스각성 함 구독 필수. 희바님 벌써 두 번째로 편지를 쓰네요. 희바님 클래스 저 연희 뽑았어요. 와, 연희 축하드립니다. 희바님의 구독자가 될게요. 네, 그래서 오늘 각성 캐릭터 열여덟 번째 주인공 칼헤론 데리고 결투장을 진행해봤습니다.
내 창은 바람과 같이 멋있구만.
되게 좋아요. 와, 만족스럽습니다. 칼헤론 초월도 시키고 싶네요. 나중에. 재밌게 보셨죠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희바 유튜브 구독, 구독자가 되어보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각성 강화를 하시겠습니까? 중앙의 보석을 터치해주세요. 같이 불러봅시다. 각성의 힘이여!